나도 한번 테무깡 해보자. 그린색 아가일 니트인데 뒷면이 약간 비치긴 하지만 너무 얇진 않아요. 타이다이 니트. 목파임이 생각보다 깊고 약간 크롭에 약간 가오리핏의 길이가 좀 애매해서 치마를 하의로 바꿔봤는데 그냥 so so. 지퍼로 잠그는 일자 치마. 스판도 낭낭하게 있고 뒤트임으로 걸을 때도 불편하지 않아요. 상의는 따뜻한 색이 더 잘 어울리네요. 벨벳 소재의 롱스커트. 벨벳 재질치고 얇아 좀 추울 것 같고 상의는 흰색이 더 잘 어울리네요. 허리 밴딩 짱짱해서 편해요. 와이드 청바지. M 사이즈 샀는데 밑이부터 뜨는 느낌이라 전체적으로 어벙벙한 느낌이 너무 강해요. 이건 선택 미스. 배색 크로스백. 길이 조절 범위가 커서 휘뚜루마뚜루 숄더백까지 가능해요. 1만원대 가방인데도 속주머니 한 칸이 있어요. 첫 테무깡 나름 성공.